선더코어 질리카 한번 가볼까요? 여러분, 이거 한번 보세요. 여러분, 이거 저점 코인이라 얘기 드렸잖아요. 그죠? 저점 코인. 아, 이게 자꾸 지어지니까 이게 그런데 이게 우리 오전에 이제 얘기를 드린 거죠. 그 3월 이전부터 우리가 얘기를 드린 거죠, 이게. 이미 이 당시부터 제가 얘기를 한 거죠. 저점 코인이라고. 이미 저점 코인이라 얘기를 드렸는데요. 이게 글씨가 자꾸 최근 거래량 이렇게 됐죠. 한번 보자. 제가 얘기해 드리려는 게, 여러분도 혹시 질리카 가지고 있으면 이거 진짜 저한테 큰 한돈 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 이 저점 코인을 내가 크게 급등했는데 이 가지고 있다는 분이 없네. <laughs> 이거 몇 프로야 이거? 지금 몇 프로입니까 이거? 지금 그 가격으로 200%고요. 지금 올라간 건 500%, 500%. 종가 기준으로 보면요. 야, 300, 380, 90%. 그건 400%네요. 여기 기준으로 보면요. 500%, 503%. 야, 503% 여기 기준으로 해서요. 아, 우리 거는 와 빨리 안 올라가. 아, 참 화가 나네. 여기 하면은 약 400%, 387%. 그죠? 현재 가격까지 이제 내려왔잖아요. 올라가서 여기서 올려서 떨어졌잖아요. 현재 가격까지. 현재 가격이 이게 205% 이런 거네요. 아, 이거 어느 분들 이거 수익 좀 봤다는 분이 없노. <laughs> 아, 지금 좀 이제 좀 나올 만한데. 이렇게 얘기했으면 이 정도. 제가 코인을 전부 받아들이잖아요. 아, 이제 좀 나올 만한데. 그죠? 질리카 저점 코인. 괜찮잖아, 이거. 여러분들한테 이 지하로 내려왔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. 지하로 내려왔다고, 이거 주스라고. 예? 이거.